네, 2024년 파이디온 공과입니다. 선생님이 받으신 책은 이 책과 이 책이 있어요. 먼저 이 책을 여시면 조립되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데요. 먼저 이렇게 해서 떡을 찾으면 돈이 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설명을 해주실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거를 미리 준비하신 후에 이것도 미리 이렇게 다 붙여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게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거를 다 붙이셔야 돼요. 미리. 이건 1시간 정도 걸립니다. 그 다음 여기 위에 여러 가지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공과 들어가기 전에 배움터예요. 미리 다 붙여 놓으셔야 돼요. 이것도 다 붙여 놓으시고 이건 안 하셔도 되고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4인용이에요. 4인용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퍼즐 만들기인데 각각 할 때 활동할 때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공과에서도 미리 만들어 놓으셔야 되는데 공과를 여시면 조립을 미리 다 하셔야 해요. 이거를 열면 이게 제가 만든 건데 이거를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이 돌림판도 미리 붙이셔야 되고요. 아이들이 활동하건 이건 스티커 하나 붙이기밖에 없어요. 이게 일과예요. 그래서 다른 활동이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